다 게임 못해 보이는구만. 어? 저거 옷에 움직이는 거 저거 갖고 싶다. 저거 좀 갖고 싶구만. 오케이. 망설임 갖지 마세요. 무조건 먼저 갑니다. 아, 나오라고! 오케이. 아, 렉 걸려, 렉. 렉 왜 이렇게 많이 걸려? 어? 뭐야? 야, 초록색. 아! 아, 개똥만 게임, 이거. 아니, 왜 이렇게 빨리 가? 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가? 아, 싫어요. 싫어요. <laughs> 이거 노잼맵, 이거. 야, 아무리 못해도 그렇지 점수를 아무것도 안 주는 게 어딨어. 점수를 왜 하나도 안 줘? <laughs> 아, 이러고 나가는 거야? 이거 한 판 한 판 하는 거야? 조금 그 렉 같은 게 있는 거, 핑이 튄다고 해야 되나? 아, 핑. 저거 갖고 싶어요. 옷. 나중에 커마 해야지. 에어 플라이 파이트. 한 마리를 쓰러뜨리고 클리어하라고? 아! 야, 저거 못 먹으면 그러면, 어, 뭐야? 아이씨, 나오라고! 개똥겜! 개똥겜. 오케이, 오케이. 나와, 멍청이들아. 실력도 없는 것들이 이게. 아! <laughs> 자, 초록색입니다. 아! 아, 참! 병신게임 이거. 아니, 들어가자마자 튕겼다니까, 이거. 아! 아, 제발. 아, 왜, 먹었다. 아! 아! <laughs> 아니, 저거. 아! 저거. 파란색 제가 타는, 저거를 타야 되는 구나! 오케이. 아씨.
아! 됐다, 됐다. 아! 마이크가 문제구만. 제가 분홍색입니다. 분홍색. 쭈구리처럼 있는 거. 먼저 갈 필요 없어요. 아씨. 근데 꼴등으로 갈 필요 없었는데. 오케이. 사람이 큰 목표를 가져야지. 저런 데에서 빌빌거릴 필요 없어요. 먼저 꿀빨로 갑니다. 오케이. 어? 180개, 180개. 포! 포! 포 하면 돈이 떨어져, 저거. 아! 아, 조건 달성했다고? 아, 벌써 클리어 하셨다고요? 이 존나 게임. 마리오 왜 이렇게 잘하는 사람 많아? 한 판을 못 이긴다고? 한 판을 못 이긴다고? 오케이. 아니, 맵을 왜 이딴 식으로 만들어놨어? 플리피버드를 왜 마리오로 구현을 해놓은 거야, 이거? 아! 오케이, 오케이. 아이씨! 아, 렉. 아! 저거. 아니! 저게 말이 됩니까, 저게? 오케이, 오케이. 아!
브론즈랑 매칭시켜줘. 아이언이랑 매칭시켜줘. 왜 잘하는 사람이랑 매칭하게 되냐고. 싫어요. <laughs> 싫어요. 아, 이거 달려, 달려. 머리 치지 마라. 뭐야, 이거. 아니, 나를 든다니까. 아니, 이게, 이 병신 게임이. 아! <laughs> 나와, 나와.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3등이다. 3등이야, 3등이야. 뭐야? 아니, 이 병신 게임을 내가 어떻게 <laughs> 깨라는 거야? 아니, 저거 지 혼자서 깼잖아, 저거. 지 혼자서 깼잖아. <laughs> 싫어요. 아! 제발! 아! <laughs> 아, 마음이 너무 급해. 야, 아직 희망이 있어. 다른 사람도 못해. 다른 사람도 못해. 나만 못하는 게 아니라고. 아! 제발 깨지 마라. 죽어라, 제발. 아! 졌나봐, 저거. <laughs> 같이 들어왔는데 졌나봐. 나도 졌네. 아! 이거 내가 이길 수밖에 없다. 이거는 진짜. 이거는 내가 이길 수밖에 없다. 오케이, 오케이. 분홍색입니다. 이게 핑도 좋아, 이번 방. 비켜다. 아!
네, 제발! 아직 안 늦었어. 이 개 같은 게임! 이런 노잼 맵 누가 만들었어? <laughs> 이런 노잼 맵 누가 만들었어, 이거. 싫어요. 아, 진짜 못하는 사람들끼리만 하는 매칭을 시켜줘, 이거 진짜. 진짜 못하는 놈 중에 못하는 놈만 모였어, 지금. 머리 밟지 마라. 죽여버릴 거야. 천천히 가도 돼. 괜히 빨리 가지 마. 같은 게임 이거, 씨. 안 나와. 마이크가 안 나와. <laughs> 아니, 뭐 저런 놈이 있어, 저거. 노잼이네. 맵이 노잼이야. 맵이 노잼입니다, 이거. 노잼 맵. <laughs> 제발. 아! 진짜 평등하다. 이거 실력 게임 인정합니다. 지면 내가 못하는 거 인정할게. 이거는 실력 게임이다. 진짜. 이거 위로 가는 겁니다. 위로 가는 거야. 어? 어? 아래로 가는 거네? 아, 저 꼴인지 저거 못 봤어. 아! 아! 개노잼 맵 이거. 이딴 거 만들지 마라. 이런 거 만들지 마. 이거. 맵이 너무 노잼이었습니다, 이거. 어? 이거 먼저 가야 돼요. 먼저 가야 돼. 끝이야. 아! 이 병신들아! 이 병신들아!
다시 시작해. 서렌 치라고. 서렌 쳐. 누가 반대하는 거야 이거. 오케이 오케이. 아, 이 뛰지마 뛰지마. 아! 이 또라이들아! <laughs> 꺼져 저리 제발. 아! 아! 다시 하자, 다시 하자 얘들아. 아이 매너해. 이 개같은 빨간색 저거. 아! 개 비매너 저거. 개똥겜 이거. 개똥겜. <laughs> 노잼. 아, 이거는 재밌는 맵이었다. 이거 인정합니다. 인정합니다. <laughs> 재밌는 맵이었다. <laughs> 아, 들지 마라. 아, 진짜 죽여버릴 거야. 아! 뭐야 이거. 아! 가게 해줘! 가게 해줘! 제발! 한 번만 이기게 해줘. 아! 왜 안 들어가! 왜 안 들어가죠? 아, 나와! 나와, 병신아! 나오라고! 아! 개똥만 게임 이거! 개똥만 게임. 아, 이거 한 판을 못 이긴다고. 이거 한 판을 못 이긴다고 이거.
<laughs> 아, 오케이. 병신들만 아주 모였구만. <laughs> 0점이네, 전부 다. <laughs> 내가 더 잘해. 다 비켜. 나와, 다. 됐다! 이겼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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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한번 봐줘. 나도 들어갈 수 있게 해줘. 야! 아! 얼음이 밟아지는 거였구나, 저게. 얼음이 저게 밟아지는 거였어. 얼음이. 이 개노잼 맵, 이딴 거 만들지 마. 노잼 맵 만들지 마라. <laughs> 아니, 2등도 잘한 거라고. 2등도 잘한 거야. 포인트 좀 줘. <laughs> 2등도 잘한 거라고. 2등은 왜 인정을 안 해, 이 게임. <laughs> 이거 심해다. 내 생각에 내가 제일 심해왔어, 지금. 슈퍼마리오메이커2 심해다. <laughs> 이렇게. 아, 찾아, 빨리. 찾아, 얘들아. 빨리 해. 빨리 찾으라고. 너 누구 찾았다, 찾았다. 저 찾았다, 찾았다. 찾았다, 찾았다. 야, 이거 설마, 잠시만. 이거 열쇠 들고 있는 놈만 가냐? 아, 짠! 제발! 제발! 나 이거 들어갈래. 안 돼? 아! 아, 다 같이 들어가는 거야. 아, 다 같이 들어가는 거야. 그러면 찾을 필요 없어. 찾을 필요 없어. <laughs> <laughs> 찾았다, 찾았다. 야, 열어, 빨리. 어디야, 어디야? 뭐야, 이거? 어. 아, 여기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아! 아! 안 돼! 이 다음도 꼴이 아니야. 꼴이 아니야. 늦게 가도 돼. 나는 신경 쓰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아니, 그걸 왜 거기 던져? 어, 잠시만! 이거 가야 돼! 잠시만. 아! 또라이 게임, 이거. 또라이 같은 게임. 아니, <laughs> 왜 못 이기는 거야? 개노잼 맵, 이거. 개노잼 맵, 이거. <laughs> 왜 못 이기는 거야, 나는. <laughs> 코인에 연연하지 마세요. 난 갈게 갑니다. 아씨! 아, 뒤지러 가고. 오케이. 아, 제발. 하하하. 이게 통할 것 같아, 임마? 오케이. 먹어, 먹어. 이거 60개 먹어야 깨잖아, 이거. 애들 왜 안 먹고 가냐? 저거. 저놈 죽이면 돼. 아씨.
야, 이거 2등까지 점수 주는 거 아니야? 2등까지 점수 주나 본데? 내가 매달렸으면 나도 줬나? 점수를? <laughs> 나 씨. 안돼, 안돼. 이러면 안돼. 열쇠 맵이야. 아, 나도 고양이 먹어야 되는데. 나 고양이 먹고 오자. 고양이 먹고 오자. 빨리 갈 필요 없는 것 같아. 매너해라. 빨리 열어. 오케이, 오케이. 누가 열쇠 먹었어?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아, 여기 가세요. 여기 지나가세요. 지나가세요, 빨리. 열어주셈. 아, 비키라고! <laughs> 열라고, 빨리, 멍청아. 오케이, 오케이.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내 고양이가 빠지면 안 된다. 제일 중요한 건 내 고양이가 빠지면 안 된다는 거야. 애들이 고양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자, 이거. 아니네. 고양이 무한으로 주네. 열었다, 열었다. 가세요, 파란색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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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승했다! <laughs> 우승했다! <laughs> 해냈다. 아, 처음으로 이겼어. 아, 이거 맵 개꿀잼입니다. 이거 맵 졸라 잘 만들었어요. 이 개꿀잼 맵. <laughs> 이겼다. <laughs> 156점 줘. <laughs> 야, 이제 하지마. 야, 1승만 했으면 됐어. 야, 이거.